3월 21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37장 5절에서 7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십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앗수르의 군대 장관 랍사게의 말에 의해서 남유다의 백성들이 크게 동요하고 있을 때에 히스기야 왕이 보여준 리더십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옷을 찢고 슬퍼하면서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대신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의 대신들의 말을 들은 이사야 선지자의 반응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히스기야 왕에게 말씀하고 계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앗수르의 군대 장관 랍사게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망언을 행하고 있었는데 이 망언을 하나님께서 모두 듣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랍사게의 망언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앗수르에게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랍사게의 말을 듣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지금 남유다의 백성들과 대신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의 군사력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앗수르와 남유다가 전쟁을 하면 이 남유다의 패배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은 이제 더 이상 이 전쟁이 앗수르와 남유다의 전쟁이 아니라 앗수르와 하나님의 전쟁이 되어졌다고 하는 선포입니다. 그러므로 남유다의 백성들은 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들은 신명기 3장 22절의 말씀을 통하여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있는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가나안의 정복 전쟁 가운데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이 말씀을 오늘 말씀에 적용을 해보면 남유다의 백성들과 대신들, 히스기야 왕은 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앗수르와 싸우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남유다의 백성들과 대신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지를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지금 남유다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역사에 개입을 하셔서 산헤립의 마음 가운데에서 영을 넣어서 그가 이제 앗수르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 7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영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성령이 아니라 루아흐의 또 다른 의미로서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이러한 감정적인 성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산헤립이 앗수르에 돌아갔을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까? 우리들은 이사야서 37장 38절의 말씀을 통하여 산헤립의 최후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어지는데 이 말씀을 이 시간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이사야서 37장 38절의 말씀을 보면 이 산헤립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을 때에 자신의 아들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이러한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전쟁 가운데서 개입하셨을 때에 전쟁의 승리는 남유다에 돌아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아갈 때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고 그리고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히스기야 왕이 보여줬던 리더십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슬퍼하고 회개하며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으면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이제 이 모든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대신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은 우리들이 세상적인 걱정과 어려움으로 인하여 두려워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삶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서 승리하시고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터키와 시리아 땅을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크라이나 땅에도 하나님께서 평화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그리고 온라인으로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